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오늘은 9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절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로 17절까지의 말씀, 저희들 천천히 한 목소리를 합독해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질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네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내용은 우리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정 저와 성도님들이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기에 우리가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께서 각자가 오늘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우리 각자의 신앙의 삶의 모습을 한번 재점검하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강림하시고 그들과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그 언약을 체결하시면서 그들에게 선포하신 이 십계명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또 익숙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에게 맡기신 이 십계명을 하나님이 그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신 것. 우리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감히 좀 더 간략하게 요약한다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십계명으로 요약할 수 있고, 또한 이 십계명은 저희들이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것과 같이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찾아와 여쭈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라는 그 질문에 예수께서 답하시기를 첫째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둘째는 그와 같은 것으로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라고 선포하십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이 모든 말씀을 십계명으로 요약할 수 있고, 오늘 이 십계명은 또 매일성경에도 보시면 그 단락을 잘 나누어서 첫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인 3절로 11절까지는 하나님 사랑이라 라고 소제목을 정하였고, 12절로 17절까지의 말씀은 다섯 번째 계명부터 마지막 10번째 계명을 기록하면서 이는 이웃사랑이라 라는 그 제목이 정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둘로 나누어진 이 계명을 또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요약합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보낸 그 서신에 기록하기를 온 율법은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어졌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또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에서는 그가 기록하기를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말씀을 사랑으로 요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십계명을 우리가 한 단어로 요약한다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선포하신 이 말씀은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하고 있는 매일성경 앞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구원하신 사건을 십계명을 주시는 근거로 언급하신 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자가 되기 위해 지켜야 할 계명을 열거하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사건은 출애굽기 2장 24절 25절 말씀의 기록된과 같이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된 이 십계명은요, 백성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돌보심의 증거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돌보심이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구원의 계획을 가장 선명하고 구체적으로 이루심을 나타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심은 무엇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그들을 구원하셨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에 근거하여서 오늘 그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십계명입니다. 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 언약을 맺은 그 백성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바로 이를 밝혀주는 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십계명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백성이 되기 위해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약 백성이 되기 위해 지켜야 하는 말씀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을 받고 부르심을 받은 그 언약 백성이 이제 그 칭하심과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무엇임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십계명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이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은혜를 받은 그 백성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 은혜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그들에게 선포한 이 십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세움받은 이제 언약 백성이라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십계명을 지켜 살아가는 것은 오히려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다시 한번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십계명을 큐티 노트에 직접 적어보시고 각자의 모습을 이 말씀에 비춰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진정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은 그 백성으로서 언약을 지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그 질문이 저희들이 한 달 동안 묵상하고 있는 이 말씀의 주제인데, 그렇다면 내가 반드시 당연히 지켜야 하는 그 언약은 무엇일까? 많은 걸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 말씀에 기록된 이 10가지 이 계명을 내가 지켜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십계명을 지킴은 내가 의인이 되고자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칭함을 받은 자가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반드시 구별하고 이 진리에 따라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의 삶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전에 세상과 세상에 속한 죄에 묶여 죄 아래 종되었던 우리들의 고통을 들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믿음으로 그 구원을 받은 우리들이 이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움받았습니다. 자, 그러나 이 참된 자유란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안에 거하는 것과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참된 자유를 누리는 길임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귀 원수는요, 우리를 속이려 합니다. 바로 말씀을 떠나 말씀 밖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자유를 누리는 길이라고 우리를 시험합니다. 절대 우리 성도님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지켜주고 다시 세상에 묶이지 아니하고 죄에 묶여 살아가는 그 종의 모습으로 되돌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돌보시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합니다. 우리의 삶이 나의 생각, 나의 뜻, 나의 의지가 아닌, 또한 세상과 세상의 흐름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끌림 받고 인도함 받는 것은 곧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요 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약속을 맺은 언약의 백성임을 확증하는 것이고 증거하는 것이고 또한 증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세상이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지켜줄 수 없기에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항상 불안하고 또 염려, 근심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과 맺은 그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한 만큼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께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며 바로 내가 지금 말씀 안에 거하고 있는가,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또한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가 무엇임을 매 순간마다 경험하고 있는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감이 그 마음에 참된 기쁨이요, 참된 안식이요, 참된 평강이요, 평안임을 믿으시고 그 기쁨 가운데, 평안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각자의 삶의 모습을 점검하고 확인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우리 앞에 놓여진 이 많은 말씀 가운데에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그 모든 말씀을 이 10가지의 계명으로 요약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우리가 정확하게 진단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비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가스펠 미션 교회 성도님들이 항상 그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고자 하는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와 또 주님의 기쁨을 누려 살아가며 증거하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미 은혜로 주신 것을 이제 믿음으로 받아 저희들이 순종하며 누리며 또 나누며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언약 맺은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고, 그러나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매 순간마다 성령의 충만하심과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가스펠 미션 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끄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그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 지금도 신실하게 매 순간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바라봄 가운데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주의 말씀을 지켜 살고자 마음에 결단하는 주의 사랑하는 언약의 백성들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